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첨단 삼 지구 제일풍경채 유니트 투어를 해보실 텐데요. 예비 입주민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볼 유니트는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적은 세대나 신혼부부에게 안성맞춤일 듯한데요. 천천히 살펴볼까요? 광주광역시 첨단 삼 지구 내 에이 투 블럭에는 오십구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 총 네 가지로 구성되고요. 그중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은 총 천팔백사십오 세대 중 팔백삼십칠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채광과 맞통풍에 유리한 판상형 구조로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됩니다. 유니트 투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제일풍경채는 예비 입주민들의 니즈에 맞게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고 또 보다 편리한 생활을 위한 플러스 옵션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 꼼꼼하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게 딱 맞는 옵션들은 어떤 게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저와 함께 투어해 보시면서 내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꼭 필요한 옵션들 함께 선택해 볼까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집의 시작점이기도 하고 집 내부의 바로미터라고도 할 수 있죠. 들어서자마자 정말 깔끔하고 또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현관 바닥은 고급 포세린 타일로, 또 현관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했습니다. 고급스러움 자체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 물씬 느껴지시죠? 또 입구에서부터 개방감을 주고 있는데요. 확장 시 지정 칼라 유리도어 신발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까지 고려한 실용적인 신발장, 또 하부 공간은요, 이렇게 일상화 수납이 용이하도록 활용했습니다. 네, 신발장도 한번 열어볼까요? 짜자잔! 와, 정말 사계절 온 가족 신발을 모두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신발장 내부에는 우산꽂이, 또 데일리 퀵라인 거치대, 서랍 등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서 실용적으로 정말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죠. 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여유 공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짠! 네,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팬트리 도어 그리고 시스템 가구입니다. 정말 넉넉하죠?
현관 중문 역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유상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는데요. 고급스럽게 공간을 분리해주면서 외부 소음 또한 잘 막아줍니다. 와, 이렇게 현관만 봐도 할 말이 이렇게나 많네요. 한번 다른 공간으로도 이동해 볼까요? 이곳은 현관 바로 옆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가족 구성원뿐만 아니라 집을 찾아온 손님도 함께 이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정말 쾌적해 보이면서 또 와이드해 보이는 게 특징인데요. 역시나 무척이나 고급스러워 보이죠. 현관 디딤돌과 마찬가지로 젠다이 상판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화이트 톤의 자재를 활용해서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곳곳에 편리함과 실용적인 것을 담으려고 디테일에 또 신경 쓴 부분들이 눈에 띄는데요. 먼저 이렇게 욕실에도 바닥 난방이 들어오고요. 미끄럼 방지 바닥 타일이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네, 또 코너에는 이렇게 선반을 기본으로 따로 설치해 드렸습니다. 또 이렇게 슬라이딩 바 수건걸이, 수건 선반, 청소솔, 휴대폰 거치대 휴지걸이까지 와, 정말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수납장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정말 알찬 공간이죠. 슬라이딩 욕실장으로 부드럽게 여닫을 수 있고요. 이렇게 매립형 콘센트와 드라이기 바스켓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자제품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이동하시기 전에 이렇게 복도 한번 잠깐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복도에 들어서는 순간 작품이 놓여 있으니까 마치 짧은 공간에 갤러리에 온 듯한 느낌인데요. 복도 벽을 이렇게 고급스러운 아트 월로 포세린 타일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집안 내부로 향하는 길을 나만의 작은 갤러리로 만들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곳은 침실 일입니다. 넓은 창문으로 채광과 통풍이 용이해 보이는 방인데요. 가족 구성원 수에 따라서 자녀 침실로 사용하시거나 또는 서재나 자녀 공부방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천장에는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 측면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침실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공간이 넉넉해서 의류 보관 등 다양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곳은 침실 이입니다. 역시나 넓은 창문으로 채광과 조망 그리고 통풍이 가능합니다. 와, 이곳에 오니까 정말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마음껏 들죠. 천장에는 침실 일과 마찬가지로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료 절감은 물론 높은 내구성을 확보했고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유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번에는 공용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온 가족의 생활 공간 거실입니다. 한눈에 봐도 정말 넓어 보이죠? 와, 정말 오구 A 타입 맞나요? 오구 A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풍부한 채광과 함께 개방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또 위를 보실까요? 와, 대형 우물천장입니다. 대형 우물천장 적용으로 넓은 공간감을 주고 있는데요. 이 깊이가 백이십 밀리미터가 되니까 훨씬 층고가 높아졌죠. 간접 조명을 유상 옵션으로 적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 고급 조명으로 확장감 있으면서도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이 연출 가능합니다. 또 거실 전면의 아트 월과 바닥도 함께 보실까요? 벽면은 실크 벽지에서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바닥도 강마루에서 포세린 타일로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요. 집안 전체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또 거실 월 패드도 함께 살펴보시죠. 이렇게 첨단 기술을 이용한 스마트홈 아이오티로 스마트폰 하나면 가스, 조명, 난방 스위치 등 세대 내부를 보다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와, 역시 달리 할 말이 없습니다. 가장 적당한 리액션, 제일이 제일이다! 이번 공간은 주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실에서 보셨던 우물천장을 적용해서 개방감은 물론 주방 스타일까지 한층 더 높였습니다. 주부들에게 있어서 아파트를 고를 때 빌트인 가전 정말 중요한 기준이죠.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삼 구 가스 쿡탑이 기본 제공되고요. 유상 선택을 하시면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삼 구 인덕션 플렉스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전기 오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도 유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일만의 키친업 옵션 적용으로 각종 조미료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인출망장, 칼꽂이 등 정말 세심하게 기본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또 확장 시에는 주방 십 인치 티비와 이 단 서랍장, 또 서랍장 내 수저 분리함과 밥솥 인출장, 또 wide sink bowl, sink bowl 액세서리 등 기타 주방 액세서리까지 상당히 업그레이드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주방 분위기를 결정하는 상부장과 하부장도 보셔야 할 텐데요. 상부장은 지정 칼라 유리를 기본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으로 기본 제공되고요. 조금 더 고급스럽게 분위기를 바꿔보실 분들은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으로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 오른쪽을 보실까요? 이렇게 주방 내 각종 냄새를 잡아주는 후드도 중요한데요. chimney형 디자인 후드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유상 선택을 하시면 독립형 렌지 후드가 나갑니다.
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시스템 수납장, 주방 고급 장식장과 수납장을 유상 선택하실 수 있도록 주방의 선택지를 넓혀드렸습니다. 주방에는 수전이 있는 기본 다용도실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간을 잘 활용하고 또 퀄리티 있는 디자인까지 갖춘 주방. 여러분은 꼭 첨단 삼 지구 제일풍경채만의 품격 있는 주방 생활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부부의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 역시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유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기본 마감했습니다. 이번에는 학수고대하던 드레스룸 살펴볼까요? 유상 옵션인 슬라이딩 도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라란! 어, 정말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죠. 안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이렇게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시스템 가구와 파우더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화장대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또 벽부 등은 조도 조절이 가능한 터치식 미러를 선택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들이 다양해서 따로 알아보고 구매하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제일답죠. 오구 제곱미터 A타입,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 난방과 미끄럼 방지 바닥 타일은 물론이고요. 부부 욕실은 이렇게 기본으로 엔지니어드 스톤 젠다이 상판으로 마감을 해서 마치 호텔 욕실에 와 있는 느낌을 주고 있죠. 또 공용 욕실과 다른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유상 선택 시 비데 일체형 양변기를 제공해 드리고요. 또 화이트톤 세면대 수전과 수납형 해바라기 샤워 수전으로 깔끔하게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부부욕실에서는 이렇게 수납장이 슬라이딩이 아니라 여닫이형으로 되어 있어서 오픈형으로 훨씬 더 개방감이 높습니다. 이렇게 접합 유리 샤워부스로 독립된 공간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청소용 스프레이건, 수건걸이, 청소솔 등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도 이 부부욕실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 기능이 포함된 매립형 휴지걸이에는 비상시 경비실과 연락 가능한 비상 버튼 기능이 포함된 욕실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일의 명성을 잇고 또 빛나는 미래 가치를 담은 명품 주거 아파트 첨단 삼 지구 제일풍경채를 만나보셨습니다. 여러 가지 플러스 옵션들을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고요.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아파트답게 기본부터 확장, 유상 옵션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들이 정말 제일이었습니다.
제일건설의 명성답게 제일풍경채라는 브랜드답게 일상의 소중한 가치들을 모두 담고 있는 첨단 삼 지구 제일풍경채. 여러분도 그 차별화된 가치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견본주택은 광주광역시 서구 상문우리로 일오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